난 이걸 모두 살 거야. 주문하자.
What?
오, 벌써 누가 문을 두드리는데? 배달이 온 것 같아. 문을 열어줄게. 누구세요?
Oh!
오, 배달이네. 안녕. 여기 주문한 물건이에요. 우와, 정말 크다. 자, 어서 열어보자. 이 오래된 물건을 옮겨야겠어.
What?
도움이 필요한 것 같네. 난 간단히 이걸 할 수 있어. 난 쓰레기를 치울게. 버려야겠어. 합판이 필요해. 그리고 전동 드릴도. 오, 여기에 못을 박아야지.
Okay.
난 아주 잘할 수 있어. 몇 번만 움직이면 끝. 일이 끝났어. 오호, 내 드레스 이게 뭐지? 내 분홍색 드레스인데? 분홍색이 너무 좋아. 내가 좋아하는 하늘색, 물론 내 벽은 하늘색으로 칠할 거야. 아주 예쁠 것 같아. 내가 다 칠할 거야. 멋지네. 정말 끝내줘. 이제 페인트는 치우고 여기에 초록색이 부족해. 초록색 벽 너무 좋지. 난 더 밝은 색을 좋아해. 정말 멋져. 잘 되고 있어. 이제 더 낫네. 오, 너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난 분홍색을 좋아해. 하지만 이 벽은 조금 장식해야겠어. 베베 훨씬 더 세련되었어. 조금 펴주고. 이게 훨씬 더 깔끔하고 편하네. 호호, 나한테 뭐가 떨어지는 거지? 오, 정말 멋진 오렌지색이야. 너무 멋져. 자, 얘들아, 이제 다 준비됐어? 이제 잠잘 시간이야. 어, 너무 딱딱해. 난 머리가 어지러워. 어떻게 하지? 생각난 것 같아. 먼저 운동 전에 준비 운동을 하고 방망이를 들고, 자, 누가 나랑 같이 할래? 그건 뭐야? 위로 쿠션을 던져줄 수 있어? 왜 안 되겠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쿠션을 가지고 받아. 아주 좋아. 너무 고마워. 그래, 이거야. 난 이런 쿠션을 갖고 싶었어. 하나 더. 뭔가 부족한데 여기 있어. 받아. 그리고 마지막이야. 어디 있지? 그래, 받아. 오, 안 돼. 책이 다 찢어졌어. 너무 마음 아파.
What?
이게 뭐야? 오, 이건 내 생물 교과서야. 이럴 수가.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내가 안 한 것처럼 해야지. 이제 조용히 지나가야지. 이건 또 뭐야? 무슨 상자가 있네. 정말 궁금하네. 열어봐야겠어. 하지만 먼저 상자를 내 자리에 갖다 놓을 거야. 아무도 모르게 분명 안에 재미있는 것이 들어있을 것 같아.
Okay.
오, 예쁘다. 농구공 너무 좋지. 그리고 다른 것도. 내 침대를 뭘 가지고 꾸밀 수 있을까? 그래, 이 깃발들이 있어. 너무 멋있는데? 아령, 이것도 빠지면 안 되지. 생각났어. 고리를 걸고 여기에 내 아령을 조심스럽게 올려놓는 거야. 그래, 난 힘이 세. 정말 멋지다. 릴리가 침대를 꾸몄어. 나도 꾸미고 싶어. 내 파란색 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우와, 책을 놓을 수 있는 멋진 선반이야. 여기에 내 문학, 천문학, 그리고 일본어 책을 놔야지. 전등도 걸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책을 읽겠어? 난 어두운 곳에서 책 읽는 걸 좋아하지 않아. 시력을 나빠지게 하니까. 오, 내가 사랑하는 스티치. 내 사랑하는 인형이야. 쿠션은 꼭 필요하지. 여기에는 지도를 걸 거야. 여기에 지도를 붙이자. 좋았어. 정말 편안하네. 이제 잠을 잘 수 있겠어. 마음에 들어. 예쁘게 꾸며야겠어. 내 분홍색 상자에는 뭐가 있지? 물론 여기에 장식이 좀 부족해. 난 튜브를 붙일 거야. 재미있게. 내가 숨이 찬 것 같네. 다시 한번 해봐야겠어. 오, 난 지금 터질 것 같아. 전혀 부러지지 않아. 헤이, 너 거기서 뭐해? 드디어 내 멋진 분홍색 플라밍고를 보렀어. 그리고 분홍색 쿠션도. 이건 아주 멋질 거야. 또 뭐가 있지? 나비 모양의 조명? 모든 예쁜 것들이 너무 좋아. 낭만적이게 하트 모양도 붙일 거야. 이제 아주 재미있고 부드럽고 편안하게 됐어. 정말 마음에 들어. 너 정말 멋지게 됐다. 내 초록색 상자에는 뭐가 있지?
Let's go!
오, 내 그림들을 모두 붙일 거야. 해골도 여기에 꾸미는데 아주 잘 어울려. 최고야. 여기에 걸고 선반을 여기에 두고 전등을 놓기에 아주 좋은 자리야. 어두운 초록색 쿠션이 내 침대 스타일을 멋지게 만들어. 이 공간 정말 멋진데? 난 뭔가 좀 먹고 싶어. 알겠다. 맥도날드를 주문할 거야. 맛있는 걸 주문해야지.
Yummy.
오, 벌써 왔네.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주문해줘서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끝내주네. 드디어 내가 먹었어. 뭐가 있지? 체리맛 파이?
Mmm, yummy.
이건 너무 맛있지. 내가 지금 먹을 거야.
What?
초록색은 내 거야. 어서 이리 줘.
Come on!
아주 좋아.
아쉽네. 자, 뭐가 또 있는지 봐야겠다. 파란색 상자에 들어있는 햄버거? 이건 먹고 싶어. 그건 내 거야. 하늘색이잖아. 이건 내 색이야. 아주 좋아. 상추도 들어있는 햄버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운이 좋네. 나는 햄버거가 하나 더 있어. 좋았어. 조용히 꺼내야지. 이걸 눈치채지 못하게. 오, 안 돼. 나에게 햄버거가 있다는 걸 알아버렸어. 자, 어서 가져가. 정말 맛있었어. 마침 배고팠는데. 뭐가 안에 남아있을까? 내가 주문한 것 중에 아무것도 남질 않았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What?
어디 흔들어보자. 있다. 나는 뭘 먹는 거야? 소스?
Okay.
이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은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먹어봐야지. 괜찮네. 좋아. 소스로 만족해야겠어. 맛있는 걸 먹고 싶었지만 말이야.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이게 뭐야? What? 핸드폰 배터리가 다 됐네. 이제 어떻게 해야지? 이건 정말 심심한데. 친구들은 뭐 하는지 궁금해. 전부 핸드폰을 보고 있네. 내가 뭔가 생각이 났어. 내 초록색 상자 안을 보자. 오, 이게 제대로 된 거야. 진짜 멋진 텔레비전이네. 그래, 내 침대에 겨우겨우 세워지네. 여기에는 멋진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을 세워두고 이제 게임을 할 거야.
Okay.
에이, 얘들아, 누가 나랑 같이 놀래? 난 플레이스테이션이 있어.
Come on! Okay!
그래, 내가 갈게. 멋지다. 재밌게 놀자. 자, 스틱을 받아.
Okay.
좋았어. 무슨 게임을 하지? 내가 널 이길 거야. 아니야, 내가 이길 거야. 그리고 이건 정말 멋지다. 거기 무슨 일이야? 나도 하고 싶어. 같이 하자. 뭐가 있는지 보자. 안녕, 얘들아.
Hello! What?
하하하, 일찍 왔었어야지. 정말 짜증나. 이제 우린 뭘 하지? 나에게 생각이 있어. 무슨 말이야? 봐, 나에게 뭐가 있는지. 분홍색 모니터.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우리 둘을 위한 VR 안경과 특수 리모컨이 있어. 우린 정말 끝내주기 재밌을 거야. 나랑 같이 마인크래프트 게임 할래?
Oh, come on!
아주 좋아, 최고야. 플레이스테이션을 가지고 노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재밌겠어. 자, 시작한다.
Okay.
조이스틱을 받아. 이제 마음껏 즐겨보자.
What?
와, 쟤네들을 봐. 뭐가 있는지. 뭐야, VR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거야? 이럴 수가. 나도 하고 싶은데? 나도 어디 보자. 안녕, 얘들아.
뭐? 왜 우리를 방해하는 건데? 안 돼. 우린 이미 바빠. 짜증나. 놀게 안 해줘. 너희들 정말 못됐어. 없어? 내가 먼저 돌릴 거야. 아싸! 다양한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많다니. 내가 꿈을 꾸고 있나? 케이트, 이제 네 차례야. 이걸 보니까 갑자기 어지럽네. 도대체 뭐가 걸린 거야? 안 돼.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고추는 너무 매워. 나는 케이크의 맛도 못 느끼겠어.
Awesome!
너의 케이크는 점점 위험해지고 있어. 하지만 아이스크림은 케이크를 더 맛있게 해주지. 그래서 내 케이크가 이렇게 아름다운 거야.
Awesome!
내 케이크를 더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 제일 위에 탑을 쌓는 거지. 내 아이스크림 통이 가득 있거든. 그리고 내 케이크를 더 높게 만들면 더 멋질 거야. 아이스크림 볼로 차근차근.
Awesome!
와, 정말 높은걸? 높기만 한 게 아니라 분명히 맛도 좋을 거야. 먹어보고 얼마나 맛있는지 말해줄게. 좋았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역시 맛있어. 케이트, 너도 먹어보고 싶지?
Could you please?
당연하지. 원한다고? 그래도 안 줄 거야. 너는 네 거 케이크 있잖아? 너도 어서 네 걸 먹어봐. 내가 먹은 다음에 이곳에 불이 붙지 않으면 다행이야. 행운을 빌어줘. 아, 입이 불타는 것 같아. 정말 끔찍해. 더 이상 한 조각도 못 먹겠어. 이건 벌칙이잖아. 아, 그래. 그러면 다시 벌칙을 골라봐. 봐볼까? 뭔 벌칙인지.
Awesome!
타바스코. 그러면 너의 입을 더 맵게 해주겠네. 그러려면 타바스코가 제격이지. 이게 뭐 하는 거야? 멈춰봐. 이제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잖아. 끔찍해. 이제 나는 분명히 끝이야. 만약 여기에 불이 붙는다면 다 너 때문이야. 톰, 난 너무 매워서 입에 감각이 없어. 하하하, 너의 귀에서 연기가 나.
What?
아, 나 날아간다. 어디가? 케이크는 누가 만드냐? 이번엔 직접 룰렛을 돌려야겠어. 눈을 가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건 또 뭐야? 마요네즈랑 피클? 샐러드를 만들 것도 아닌데 왜? 그러면 그렇지. 나는 분명히 운이 좋을 거야. 뭔가 맛있는 거면 좋겠는데. 이건 불공평해. 다시 돌려.
No.
불공평한 거 하나도 없어. 이런 식이면 넌 벌칙 받는다. 나의 초콜릿이 어디 있지? 사랑스러운 누텔라와 부에노. 너무 좋아.
나는 제일 살찌는 버거를 만들어야 되겠네. 마요네즈 너무 느끼해. 정말 기름기가 너무 많아. 누텔라는 참 맛있는데. 매일 먹어도 좋을 것 같아. 마요네즈를 케이크 위에 어떻게 바르라는 거야. 이건 너무 역겨워. 너무 기름져서
Awesome!
정말 끔찍해 보여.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누텔라 맛이 진하니까 케이크 위에 발라보자. 초콜릿 크림이 부드럽게 발릴 거야. 내 인생에 제일 맛있는 케이크가 될 것 같은데. 이젠 평평하게 잘 펴바르면 완벽하게 달콤한 케이크가 될 거야. 너무 좋은데. 나도 먹어봐야지. 아이고, 이젠 온 얼굴에 초콜릿이 범벅이 됐어. 괜찮아. 드디어 맛있는 걸 먹어봤으니까. 이 멍청한 마요네즈 아직도 안 나오네. 어서 나와. 이제서야 나왔어. 그런데 너무 맛없어 보여. 뭔가 내 케이크에 아닌 것 같은데. 무언가 부족해. 확인해봐야 되겠어. 난 그러면 롤러를 가지고 마요네즈를 온 케이크에 발라볼 거야. 뭐가 이상한지 알겠어. 위층을 더 얇게 발라야 하네.
Oh, really?
이게 뭐야? 여기에? 왜 마요네즈가 있는 거야? 케이트, 누가 한 짓인지 알겠어. 네가 내 케이크를 망쳤지? 병을 내 손에 왜 끼운 거야? 이제는 날 방해하지 마. 당장 이걸 빼줘. 나는 시간이 없어. 케이크에 초콜릿을 붙여야 해. 이건 엄청 중요한 일이라고. 완벽해. 대단한데? 그러면 나는 피클을 어떻게 해야 하지? 이건 더 어려운 일이야. 특히 내 손이 자유롭지 못할 땐 말이야. 이거 좀 봐. 얼마나 크고 초콜릿이 듬뿍 있는 케이크가 됐는지 말이야. 나도 이런 케이크면 좋겠어. 내가 네 케이크 좀 맛볼 수 있을까? 그러면 난 내 걸 먹게 해줄게. 네 거? 이 끔찍한 걸 준다고? 됐어. 난 내 거면 충분해.
Awesome!
너무 맛있어. 애들아, 너희도 이 케이크를 먹어봐야 해. 표현을 못할 정도로 맛있어. 나도 이제 먹어야 해. 내 케이크의 맛은 기대되지 않아. <laughs> 너의 얼굴을 봐봐. 내 케이크는 최악이야. 이번엔 어떤 게 걸릴까? 솜사탕이야. 아싸. 나도 뭔가 맛있는 게 걸리면 좋겠다. 뭐야? 이건 그냥 초잖아. 그래, 그리고 이 촛불은 너가 먹어야 할걸? <laughs> 정말 웃기다. 나는 솜사탕을 먹을 건데 말이야. 솜사탕은 먹을 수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콧수염도 만들 수 있지.
콧수염만이 아니고 턱수염도 만들 수 있지. 나 해적 같지? 솜사탕은 정말 좋은 재료야. 참 재밌고 맛있어. 동감이야. 나도 조금만 먹어볼게. 괜찮지? 정말 너무 달콤해.
Awesome!
맛있다고? 그러면 안 돼. 다시 내놔. 내가 허락을 안 했잖아.
Hey!
이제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솜사탕 한 조각 한 조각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리고 솜사탕으로 귀여운 피규어도 만들 수 있어. 토끼랑 오리 같은 거. 크고 맛있는 케이크에 아주 잘 어울릴 거야. 이제는 이 환상적인 케이크를 먹어봐야지. 내 생각처럼 너무 맛있어.
Awesome!
초가 꽂아진 케이크는 좋지만 이걸 어떻게 먹을 수가 있지? 초는 그냥 불어서 꺼야 하잖아. 그래도 보기엔 멋지긴 하네. 그래, 참 멋진 케이크가 됐어. 이제는 촛불을 켜야 해. 그래야 더 멋져. 이제는 다 불어버려야지. 재밌냐? 너 때문에 사이렌이 울리잖아. 아, 우리 다 젖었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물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톰, 다 너 때문이야. 케이크는 무사해서 다행이네. 내 건 망가졌는데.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
Awesome!
이제 나도 먹어봐야지. 촛불 맛이 약간 나지만 케이크는 맛있어. 다행이야. 오늘 함께했던 케이크 문제 없어요. 약속한 거예요. 난 내일을 너무 좋아해. 하루 종일 자리에 앉아있을 수도 있고 카타나로 싸우는 법을 배울 수도 있지. 닌자 거북이들처럼 말이야. 안녕하세요. 건강검진하러 왔어요. 먼저 가방 속에 있는 것을 보여주세요. 안 돼요. 그런 의사는 우리에게 필요 없어요. 그러니 나가세요. 나는 어쨌든 여기서 검사를 해야 해요. 좋아요. 만약 들여보내지 않는다면 나는 당신을 검사하겠어요. 이 간장기를 통해서 바지 벗으세요. 저기요. 저는 됐어요. 수감자를 검사하는 게 낫겠어요. 왠지 좀 아파 보여요. 이 사람이에요, 선생님. 검사하세요. 어? 아, 그래, 맞아. 배가 너무 아파요. 정말 아픈 것 같네요. 방해하지 않을게요. 관장은 사적인 일이니까요. 봐봐, 앤디. 내가 너의 댕댕이를 데려왔어.
What?
내가 다른 애랑 혼동한 게 아니길 바래. 어때? 이게 네 댕댕이 맞지? 댕댕이라고? 아니, 이건 고양이잖아. 내 댕댕이는. 그렇구나. 내가 조금 혼동했어. 하지만 걱정 마. 다시 갔다 올게. 그래, 또 와. 하지만 지금은 빨리 가야 돼. 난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다고. 걱정 마. 마침 주사 필요한 약이 있으니까. 지금 내가 주사를 놓으면 그 어떤 알레르기도 걱정 없을 거야. 아니야, 주사는 필요 없어. 얼른 고양이나 잡아. 안 그러면 우린 다 걸릴 거야. 난 어떻게든 나아질 거라고.
맛있는 점심시간이야. 고양이가 어디서 왔지? 어떻게 이 건물에 들어온 거야? 괜찮아, 고양아. 미안한데 나가줘야겠어. 얼른 나가렴. 얼른 나가. 이런 이런, 아무래도 들킨 것 같아. 경찰 아가씨가 기절한 사이에 얼른 도망가야겠어. 중요한 건 다음번엔 다른 옷을 입고 와야 한다는 거야. 안녕, 청소하러 왔어요. 들여보내주세요. 안 돼요. 일단 검문부터 해야 해요. 혹시 뭐 위험한 거나 불법인 걸 가져오지 않았나요? 무슨 소리예요? 난 그저 청소부라고요. 어때요? 뭔가 찾았나요? 키캣 어때요? 하나 있는데. 와, 정말 고마워요. 하지만 초콜릿으로 그냥 넘어갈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양동이에요? 거긴 아무것도 없어요. 이건 어떻게 하지? 맞아. 왜 자꾸 귀찮게 해요? 나도 여기 같은 데를 10군데나 더 청소해야 해요. 그러니 방해하지 마세요, 제발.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알았어요. 청소하세요. 그럼 깨끗해지긴 하겠지. 만세, 고마워. 네 댕댕이를 데려왔어. 세 마리 다. 세 마리라고? 댕댕이는 하나. 말도 안 돼. 난 세 마리의 금붕어를 찾았어. 금붕어? 누가 금붕어를 댕댕이라고 해? 이거 아니야. 내 댕댕이는. 아니야. 조용해. 경찰관이 와. 숨기라고? 근데 어떡해? 어디다 숨겨? 맞다. 변기에 숨기면 되겠네. 거기 물이 있으니까 금붕어들이 안전할 거야. 경찰관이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무슨 일이에요? 왜 바닥에 물이 흥건하죠? 왜 왔나요? 지금 화장실에 가려고 하는데. 이런, 그럼 우리는 나갈게요. 그럼 우리는 보지 않고 비켜줘야겠네요. 제니가 이번엔 꼭 댕댕이를 찾았으면 좋겠어. 그 녀석이 없으니 정말 슬프다고. 내 강아지가 정말 그리워. 그 아이가 잘 지내고 있으면 좋겠는데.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리입니다. 손볼 곳이 없나 점검하러 왔어요. 제 가방이에요. 확인해보세요. 이상 없는 것 같네요. 들여보내드릴게요. 잠깐만요. 먼저 제 의자를 좀 봐주실 수 있나요? 부서졌어요. 제대로 앉을 수도 없다고요. 의자라고요? 뭐 이런 일은 자주 일어나요. 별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덕테이프가 필요해요. 덕테이프라고요? 맞아요. 들어가세요. 상부에 또 제일 싼 기술자를 불렀나 보네요. 들어가세요. 마침 전기가 안 들어와서요. 이 전구를 좀 바꿔주실 수 있죠? 물론이죠. 식은 죽 먹기보다 쉬워요.
Okay.
이제 어떻게 앤디에게 갈 수 있느냐인데. 맞아. 그러려면 벽에다 큰 구멍을 뚫으면 될 거야. 이 망치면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감옥벽은 다른 곳보다 두꺼워. 괜찮아. 드릴도 있으니까. 이게 왜 이러지? 아무래도 최후의 수단을 써야겠네. 이제 확실히 효과가 있어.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걱정 마세요. 전구를 갈아 끼우기 위한 거예요. 드디어 앤디가 자기 댕댕이를 볼 수 있겠네. 내 댕댕이 어딨어? 저 작은 구멍으로는 못 들어올 텐데. 뭐? 이건 쥐잖아.
What?
무슨 일이야? 어떻게 벽에서 쥐가?
Uh-oh!
늦기 전에 어서 도망가야겠다. 수고하십니다. 위험한 범인을 잡았어요. 이 족제비는 도둑입니다. 감옥에 가둬야 해요. 이런, 벌써 오랫동안 잡으려고 노력했는데. 들어오세요. 저쪽 방이에요. 내 바나나가 어디 갔지? 무슨 일이지? 제인, 댕댕이를 데려온 거야?
What?
그래, 봐봐. 어때? 네 친구를 다시 만나 기쁘지? 친구라고? 이건 쪽제비잖아. 그들은 소름 돋아. 이건 내 댕댕이가 아니라고. 정말 짜증나. 불쌍하고 동물들도 불쌍해.
What?
이런 무슨 일이죠? 잠시만요. 당신은 경찰이 아니잖아요. 나는 당신에 대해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해요.
What?
이런, 내 무기가 다 어디로 갔지? 아무래도 이 족제비가 정말 다 기술자인데. 뭐야, 이건 별로야. 우린 갈 시간이야. 용서하세요. 하지만 우리는 가야 합니다. 멈춰. 어쨌든 난 너를 쫓을 거야. 안 돼. 못 쫓아가지롱. 내가 그렇게 안 놔둘 거니까. 그거 알아? 이런 행동 때문에 오늘 밥은 없는 줄 알아. 자, 바나나. 이걸로 하루 종일 버티도록 해.
What?
맛있게 먹고. 들여보내주세요. 수감자에게 음식을 가져왔답니다. 안에 동물은 없겠죠? 얼마 전에 쪽제비 때문에 골치 아픈 일이 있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음식이 동물이라니요? 그건 말도 안 돼요. 그래, 이거야. 이 날개를 가져가도 되겠어요? 너무 배고픈데. 물론이죠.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요.
드디어 괜찮은 음식을 먹을 수 있겠네.
What?
어라, 이건 어디서 이런 털이? 왠지 알 것 같은데? 앤디, 나야 제인. 내가 댕댕이를 데려왔어. 정말? 드디어?
What?
나 기다리느라 정말 지쳤다고. 얘들 잡느라고 2시간이나 쫓아다녔어. 내 댕댕이가 어찌나 빠르고 민첩하던지. 이건 내 댕댕이 아니야. 이건 토끼잖아. 조용, 경찰관 온다. 다 알았어. 또 너고? 또 네 동물들이지? 뭐라고요? 무슨 동물이요? 뚜껑 아래요. 거기 있잖아. 무슨 소리예요? 없어요. 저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증명할 수 없을 거예요. 말도 안 돼. 안에 분명히 어떤 동물인데 뚜껑에서 털을 분명히 봤다고. 봐요. 아무것도 없죠? 당신 생각일 뿐이에요. 내 생각이라고? 무슨 말이에요? 난 아무것도 못 봤는데. 정말 착한 토끼야. 모자 속으로 뛰어든 걸 보면. 정지, 어디 가시는 겁니까?
No!
저 앤디 면회 왔어요. 전 그의 아내예요. 우리에겐 작은 아이가 있어요. 들어가도 되겠죠?
What?
아기라고요? 물론이죠. 들어가세요. 앤디가 가족 이야기는 하나도 안 해서요. 앤디, 안녕? 또 나야. 그리고 아무래도 이번에는 내가 네 댕댕이를 데려온 것 같아. 왜 넌 내 댕댕이가 개라는 말을 바로 안 한 거야? 댕댕아, 결국 네가 나한테 왔구나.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어서 이리 줘. 잠깐, 얘가 좀 뚱뚱해서 창살 사이로 안 들어가네. 아, 잡아, 도망간다. 소시지 너무 좋아. 또 무슨 일이지? 왜 경찰서가 동물원이 된 거야? 저기 개, 어딜 가? 아, 이 개가 날 공격해요. 도와주세요. 아무래도 앤디를 풀어줄 기회인 것 같아. 열쇠도 마침 여기 있고. 날 풀어줄 수 있어? 그래, 잠깐만. 넌 자유의 몸이 될 거야. 일단 맞는 열쇠만 찾으면.
Oh no!
아마도 어떻게 동물을 진정시킬지 알 것 같아. 소세지 먹을래? 그럴 줄 알았어. 이제 저리 가. 너도 철장으로 들어가게 될 거야. 이런, 여기서 뭐들 하는 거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서 있었어요. 댕댕아, 이건 네 주인과 같이 있겠구나. 정말 같은 방에서 말이야. 만세, 댕댕아. 드디어 우린 함께야.
그리고 난 집에 갈 수 있고. 안 돼. 최근에 네가 감옥을 동물원으로 만들었지? 이 일로 너도 철창 신세를 좀 져야 할 거야. 이제 너희들은 절대 심심할 일 없을걸? 난 점심 먹으러 간다. 좁긴 하지만 괜찮아.